아이카코. My c a r nails are gone. 케어 중입니다. 저는 제 손톱은 언제나 안 아프게 짧게 네모로. 라운드 유행이 와도 난 언제나 네모로. What What is your shape? Nail shape? Round? Round and short. Uh, What's yours? Square and oh. short. Mm. I like it round. I'm not 토니카 r e d But to <twenty> be <-kaku> short. i <laughs> 음. <laughs> 치크네일 n g to make a l i 어 t l e bit of a chick nail. c 아니면 두개를 섞어 What color are y 이 u wearing? 네일을 보라색으로 하고 있습니다. 옆면 손가락은 투명으로 하고 있고, 옆면 손가락은 화이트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. 예쁘다! 예쁘다! 음. This is mine. 여기에 다 이제 니트를 올리겠습니다. 저 니트네일 처음 해봅니다. 두근두근. 여기 노란 부분에다가 니트를 올리겠습니다. 진짜 이 빨간색. 하루, すごい! 치크도 초코메르레스또 음. 헬로키티 카페에 와있습니다 이야~~ <laughs> 머시멜로우 <laughs> <laughs> 그럼 지금부터 헬로키티를 파괴하겠습니다 オカラししいしいい、うん、<あ>食べますいただきますすたき半分に分にけちゃっうん うん、ハロキリカウチね。<laughs> これはダッポッキーです。ダポッキー。辛そう。辛い甘い甘くないです。そしてこちらはエビフライです。<ー>超美味しい。<ー>私大好き。一本丸々一本だね。うん。ダッポッキーどうぞ。

セオチギンいただきますうん、うんうん、お菓子みたいお菓子みたいだね美味しいこれ、うん、でこれをお塩につけて食べてもいいけど、うん、この汁につけて食べてもいいうん、うんうん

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 마늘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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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 can try i s She's very first 마늘쫑. 이게 뭐예요? 김말이에요? 김말이예요 뭐, 뭐예요? 링링 김말이 뭐예요? 음. 떡볶이 음. 뭐예요? <laughs> 아우! 아!